한국인들은 OECD 국가에 비해서 불면증 유병률이 높은 편인데요. 잠을 못 자면 수명이 단축된다는 이런 연구들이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당뇨병이나 대사증후군 같은 것들에 취약해질 수 있고 우울증이라든지 불안장애라든지 치매까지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잠을 잘 수 있는 최적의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적의 구간에 당장 잠을 잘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팁을 3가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책과삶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심리학과에 있는 서수연이라고 합니다. 국내 1호 수면 심리학자이기도 하고요. 대학원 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해서 거의 20년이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평균 6시간 반 정도를 밤에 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OECD 국가 같은 경우에는 한 7시간에서 7시간 반 정도 되는데요. 비교를 해보면 거의 30분에서 1시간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30분이 큰 차이가 아닌 것 같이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일주일 그리고 한 달, 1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많은 시간의 수면 손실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OECD 국가에 비해서 불면증 유병률이 높은 편인데요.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아무래도 스트레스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굉장히 높은 경쟁심으로 인해서 오래 근무를 하는 부분들도 있고, 아무래도 경쟁에서 이기려고 하면 잠을 줄여가면서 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잠을 적게 자고 불면증도 더 많이 시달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몸은 탄력적이기 때문에 하루 정도 못 잔다고 해서 큰일이 벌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잠을 못 자면 수명이 단축된다는 이런 연구들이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심혈관계에 무리가 될 수도 있고요. 당뇨병이나 대사증후군 같은 것들에 취약해질 수 있고, 그 이외에도 인지기능이라고 해서 우리의 기억력, 집중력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받는데요. 이제 잠을 못 자면 다음날 기분 조절도 잘 못하고 기억도 잘 안 나고 깜빡깜빡하고 하던 일이 집중이 잘 안 되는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런 여러 가지 인지기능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 이외에도 이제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부분들은 뇌에서 이제 청소하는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노폐물이 우리 뇌에 축적이 되면서 치매까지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카페인은 우리 몸에 남아있는 시간이 반감기라고 하는데 그 반이 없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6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저녁 6시에 아메리카노 한 잔을 마셨으면 6시간 후인 자정에 그 반잔을 마시는 거와 같은 효과를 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고 싶은 시간보다도 한 6시간 전에는 커피를 조금 멀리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밤 당장 잠을 잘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팁을 3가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잠은 스위치처럼 켰다가 끌 수 있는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예열을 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히 그 전에는 긴장을 풀고 30분에서 1시간이라도 다음 편 보시겠습니다, 이런 영상들보다는 시작과 끝이 좀 분명한 단편 소설을 읽는다든지 잡지책을 본다든지 다큐를 본다든지 이런 것들도 추천을 드리고요. 어떤 분들은 차를 마시거나 명상을 하거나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좀 마음이 편해진다고 하니 꼭 본인만의 긴장을 푸는 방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침실에 있는 시간 단서를 모두 치우시기 바랍니다. 휴대폰은 거실이나 먼 곳에 시간을 볼 수 없는 곳에 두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자기 전에 자극적인 휴대폰을 보고 또 계속 시간을 체크를 하다 보면 잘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고 있는 데에 대한 긴장도 또 높아지면서 보고 있는 영상이 재밌기 때문에 끊지 못하는 이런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요. 결국에는 그 스트레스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해갖고 우리의 잠을 못 자게 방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은 최대한 알람으로만 사용을 하시고 침대에서 멀리 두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깨어있을 때는 침대에서 나오시는 게 중요합니다. 잠을 자지 않을 때 침대에 계속 누워있으면 우리 뇌는 혼돈에 빠지게 됩니다. 침대가 자는 곳인 줄 알았는데 얘는 맨날 여기서 잡념하고 휴대폰만 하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침대가 자는 곳이다 라는 것을 뇌에게 강하게 인식시켜주기 위해서는 잠을 자지 않을 때는 다른 곳에 가서 휴대폰을 하시거나 피로를 푸시거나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체중 감량을 할 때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야 하는 원리처럼 잠도 잘 잘 수 있는 원리들이 작용을 합니다. 세 가지 조건이 존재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 깨어있는 시간이 충분히 길어야 합니다. 우리가 일어나자마자 바로 다시 두세 시간 만에 잠들기 어려운 것처럼 충분히 깨어있는 시간이 길어야 하고요. 두 번째는 24시간 동안 돌아가는 생체 리듬에 따라 잠을 잘 수 있는 최적의 구간이 있습니다. 이 시간이 됐을 때 그 타이밍에 맞게 주무시는 게 가장 좋은 수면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대부분의 분들은 밤 10시에서 12시 사이이기는 하지만 저녁형 인간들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 조금 더 늦기도 하고 아침형 인간들은 그거보다 조금 더 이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원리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마음이 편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위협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몸이 잔뜩 긴장을 하게 되는데 그런 상태가 되면 잠을 못 자게 몸이 조치를 취하기 때문에 마음이 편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우리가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하루 중에 충분히 깨어 있어야 하고, 두 번째 최적의 타이밍에 눕는 것이 좋고, 세 번째 마음이 편해야 합니다.
사람마다 필요한 개인의 수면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을 평균을 내보면 기본적으로 7시간에서 8시간이 필요하다는 분들이 가장 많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나에게 꼭 필요한 수면 시간이 8시간보다 더 많으신 분들도 계시고 더 적은 분들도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꼭 8시간을 못 잔다고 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도 없고, 8시간을 잤는데도 나는 왜 이렇게 졸리지? 라고 해서 너무 좌절하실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면은 굉장히 지극히 개인적인 활동이고 개인적인 필요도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할 필요도 없고, 이 기회를 통해서 나만의 수면 시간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는데요. 그것을 어떻게 찾냐면 가장 중요한 잣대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안 피곤하다는 것보다는 하루 활동을 하면서 지루한 활동을 할 때 졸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잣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잠을 충분히 주무신 분들은 아무리 재미없는 활동들을 하더라도 쉽게 잠들지는 않는데요. 잠깐 짬만 나면 계속 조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보다 조금 더 잠을 자야 된다는 몸의 신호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그 이외에도 우리가 잠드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평균 한 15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베개를 닫자마자 나는 잔다 라고 한다면 오히려 조금 잠이 부족하다는 그런 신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잠에 문제가 있는 것인가? 뭐 전문가를 찾아가야 되는 정도인가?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책에 보시면 여러 가지 수면 유형에 대해서도 탑재를 해놨고, 외에도 내가 아침형 저녁형인지도 넣어놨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 이외에도 요즘은 스마트워치를 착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갤럭시 시계와 갤럭시 휴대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삼성 헬스라고 하는 어플 안에 들어가시면 갤럭시 워치를 통해서 나의 수면을 측정을 하고 거기에 맞는 맞춤형 수면 코칭 프로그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책에도 담았지만 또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삼성 헬스에 있는 무료 수면 코칭 프로그램을 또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사운드나 백색 소음 같은 부분들이 과학적으로는 아직까지는 수면 효과가 있다고 밝혀진 바는 없지만 여러 가지 이유에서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하시긴 합니다. 이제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그거를 들었을 때 내 머리를 복잡하게 해주는 문제에서 잠깐 주의를 돌릴 수 있는 이런 이점들도 있고, 또한 마음이 편해지고 긴장을 완화할 수 있는 이점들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만약에 트시고 주무신다면 자다가 또 그 소리에 깨야 하면 번거로울 수 있고 잠에서 깰 수 있으니 타이머를 맞춰놓고 청취하시기 바랍니다.
수면 골든타임이라고 하는 것이 아무래도 성장 호르몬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우리의 성장 호르몬은 잠들고 나서 보통 30분에서 70분이 지난 그 시간대에 특히 수면 단계로 이야기를 하면 깊은 수면으로 들어갈 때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보통은 뭐 10시에서 2시라고 한다면 대부분의 아이들은 9시, 9시 반 이렇게 잠을 자니까 10시에서 2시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기는 한데요. 실은 사람마다 잠드는 시간에 따라서 수면 골든타임이 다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본인만의 수면 골든타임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평일에 잠이 많이 부족했다면 주말에 주무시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요. 일주일만이라면 크게 상관이 없을 수 있겠지만 매주 주중에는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고 주말에는 늦게 자고 늦잠을 자는 이런 습관, 이런 패턴이 지속이 된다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사회적 시차라고 하는 게 발생이 되는데요. 수면학자들이 말하는 사회적 시차라고 하는 것은 주중의 기상시간과 주말의 기상시간이 2시간 이상 차이가 날 때 우리가 사회적 시차가 발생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몸이 2시간 이상 차이가 나면 마치 해외여행을 간 것처럼 굉장히 피곤한 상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중과 주말에 일어나는 시간을 최대한 맞춰보고 정 피곤하시면 좀 낮잠으로 보충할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낮잠은 어떻게 자는 게 좋냐면 기상 후에 7시간에서 9시간 사이, 예를 들어 내가 새벽 6시에 일어났다면 1시에서 3시 사이가 되겠죠. 이렇게 그 시간대가 보통 되면 우리의 생체 리듬이 잠깐 주춤을 하는 시간이 되는데, 뭐 예를 들어 스페인 같은 나라에 가면 시에스타라고 해서 낮잠을 그 시간에 보통 자게 됩니다. 시간은 아무래도 30분에서 45분 이상 넘어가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요. 그 시간보다 더 넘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수면 단계 중에서도 가장 깊은 수면 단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꿈을 꾸고 또 깨어나기도 어렵고 일어나면 굉장히 멍하기 때문에 짧고 굵게 주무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낮잠을 절대 주무시면 안 되는 양상이 초저녁 때 자기 전에 저녁잠을 야금야금 갉아먹는 이런 낮잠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의 양과 수면의 질을 비교를 해보면 수면의 질이 더 중요합니다. 길고 가늘게 분절된 형태로 자는 것보다는 오히려 짧고 굵게 자는 것이 더 좋은데요. 예를 들어 내가 침대에 주구장창 누워서 시간이 많아서 잔다고 생각을 하면 아마 일어났을 때 조금 더 피곤하다는 느낌을 받으시는 반면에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 잠깐 졸았는데도 일어났을 때도 굉장히 리프레시 되고 이런 경험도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수면은 오래 자는 것보다는 어쨌든 깊고 질 좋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진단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증상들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불을 끄고 이제 침대에 누웠는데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30분 이상이 될 때, 그리고 잠은 어쨌든 들었지만 중간에 깨서 다시 잠드는 데까지 30분 이상이 걸릴 때, 그러니까 수면 유지를 못하는 문제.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깨려고 했던 시간보다 더 일찍 일어나서, 예를 들어 내가 7시 정도에 일어나고 싶었는데 새벽 4시 정도에 깨서 더 이상 잠을 자지 못하는, 그래서 하루를 시작해야 되는 이런 세 가지의 증상을 우리가 불면증 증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증상이 일주일에 3번 이상, 3달 이상 만약에 지속이 되고, 내가 생각해도 이런 수면의 문제들 때문에 그러니까 낮에 잘 기능을 하지 못하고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유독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짜증을 내고 그런다면 보통 불면증이 있다고 저희가 진단을 내립니다. 그리고 미국 수면학회에 의하면 잠에 대한 걱정을 더 많이 할수록 잠을 더 못 잔다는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에 내 일상을 더 많이 채우면 채울수록 아무래도 수면 문제가 있는 것일 수 있으니 점검을 하고 주변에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